선발 타임을 몇 번이나 줬는데 골을 못 넣는 거야? 넌 그냥 나와라. 콘테 감독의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. 손흥민은 이십사일 풀럼과의 이십일 라운드 원정 경기에 선발 출전해 전반 추가 시간 케인의 선제골을 도왔습니다. 이로써 손흥민은 리그 삼 호 도움을 기록하며 공격 포인트를 늘려갔는데요. 하지만 이 장면 외에는 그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결국 후반전에서 히샬리송과 교체가 되며 손흥민 선수는 벤치로 이동했습니다. 토트넘의 분위기는 현재 암흑과도 같은데요. 콘테 감독도 이번 시즌까지만 토트넘을 지휘하고 떠날 것으로 보입니다. 팬들은 콘테와 손흥민 둘 다 아웃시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. 콘테 감독은 이걸 의식했는지 풀럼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을 아웃시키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넌 어떻게 매번 선발을 시켜줘도 기회 창출 하나 못하냐? 등 망언을 내뱉었는데요. 어떻게 한 팀의 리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. 이런 푸대접을 받으면서까지 토트넘에서 계속 잔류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